제뎀로그가 찾아갑니다.
당신의 일상을 제뎀로그!
로그!
안녕하세요. 강원대학교 사범대 영어교육과 21학번 장정윤입니다. 오늘은 저의 하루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가볼까요? 저는 지금 강의를 들으러 사범대에 가고 있습니다. 사범대에 갈 수 있는 가장 쉬운 지름길이 있는데요. 그곳은 바로 자쪽문입니다. 다시 자쪽문입니다. <laughs> 다시. 이곳 자쪽문은 음식점, 카페, 편의점 등 편의시설이 많이 위치해 있고 자연과학대와 사범대에 가깝게 위치해 있어 학생들이 많이 자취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이제 제가 강의를 듣는 사범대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단을 올라서 바로 보이는 이 건물이 사범대 4호관.
여기가 앞서 말한 교육 4호관 입구입니다. 영어교육과 과사가 이곳에 있긴 하지만 전공 강의를 주로 이곳에서 듣고 교직 강의는 대부분 1호관에서 듣습니다. 4호관에서 2호관을 거쳐 나온 이 건물이 바로 교육 1호관입니다. 오늘은 이곳에서 교직 수업을 듣는 날입니다.
그럼 저는 강의를 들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꿍! 저는 이제 강의가 끝나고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밥을 다 먹고 교직 수업에 팀플 과제가 있어서 학교 카페인 카페마운틴에 가서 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카페마운틴에 왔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카페가 문을 닫았습니다. 하는 수 없이 교육 4호관의 1층의 휴게실에서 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교직 수업은 사범대 학생들이 꼭 들어야 하는 수업입니다. 10학점은 교직 필수 과목, 12학점은 교직 선택 과목을 합쳐서 총 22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. 각 학년에 열리는 과목이 다르니 참고해서 수강 신청을 하는 게 좋습니다.
틀린 거랑 단어 51, 52?
네.
해볼게요. 틀린 거 먼저. Comfort.
교육봉사는 사범대 졸업 기준의 하나로서 총 60시간을 채워야 인정이 됩니다. 다양한 센터에서 하는 교육봉사도 많지만 최근에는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비대면 교육봉사도 늘어나고 있으니 참고하세요.
저는 이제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동아리 활동을 하러 동아리방에 다시 가는 중입니다. 이렇게 저의 하루 일과는 끝이 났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다음 컨텐츠로 또 만나요. 안녕.